시티 가는 차가 왜 이렇게 많냐?
맨날 하교할 때 일로 갔는데. 제가 학교 다닐 때까지만 해도 펜스가 없었는데 동생 학교도 그렇고 전체적으로 펜스가 쳐져 있는 상황이네요. 아마 코로나 때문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가장 크고 하, 오랜만에 봤는데도 역시 너무 좋습니다. 안에 들어가고 싶은데 머릿속을 지금 멘트 정리 중이에요. 못 들어가면 뭐 어쩔 수 없죠. 아, 학생들을 위해서인 거니까. 진짜 넓죠. 여기서 크리켓 하는 곳도 따로 있고 럭비도 많이 하고 점심 먹고 애들이랑 잔디에 앉아있기도 했고 제가 뭐 영화 따라하겠다고 잔디에 누웠다가 <laughs> 귀에 날벌레가 들어왔던 기억이 있어요. 그래서 그 뒤로 잔디에 눕는 거는 조금 꺼려지게 됨. 지금은 수업 중인 것 같더라고요. 애들 학교 안에 있는 거 보니까. 워낙 옛날이라 시간표도 기억 안 나고 몇 시부터 몇 시까지 수업이고 몇 시부터 몇 시까지 간식 시간이고 몇 시부터 몇 시까지 점심 시간이고 기억이 하나도 안 나서 조금 속상하네요. 근데 여기는 신기하게 진짜 간식 시간이 있어요. 점심 먹기 전에 간식 시간이 있고 아마 수업 조금 더 하다가 점심 시간이 있던 걸로 알고 있어요. 아, 이제 보니 여기 나뉘어 있구나. 여기가 보면은 럭비 하는 곳이고 오른쪽으로 보면 여기가 아마 축구, 풋볼 하는 곳인 것 같아요. 그리고 저쪽에 보이시나요? 이게 약간 놀이터입니다. 걸어 걸어도 끝이 없는 운동장. 한 바퀴 쭉 둘러가려는데 이쪽으로 가는 길이 없네요. 학교 다닐 때도 집이 아까 보시-, 보여드렸던 그 길로 가야 됐어서 이쪽으로 넘어온 건 저도 처음이에요. 혼자 외국에서 떠들려니까 더 민망하네요. 애들이 자전거를 많이 타고 다녀서 자전거 주차장이 따로 있어요. 저도 여기다 자전거를 대고 항상 수업에 갔습니다.
영어 실력이 죽지 않았나 봅니다. 여기는 저희는 요리하는 곳도 있었거든요. 그래서 테크놀로지, 여기는 음악하는 곳이고, 과학실, 음악하는 곳이고, 여기가 미술실이에요. 여기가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자전거 주차장. 자전거 엄청 많죠. 자전거 진짜 많이 타고 다녀요. 문이 원래 이렇게 안 생겼었고, 제가 룸 에잇이었던 걸로 기억해요. 룸 세븐인가 에잇인가. 그리고 여기 화장실. 진짜 찐탱으로 소름 돋는다. 너무 오랜만에 와서 행복해가지고. 근데 많이 바뀌긴 했어. 근데 여전히 이 멋있는, 어? 요것도 바뀌긴 했구나. 여기 놀이터가 원래 밑에 바닥이 나무 조각들로 깔려 있었거든요. 물론 그 위험하진 않고 푸신푸신한 나무 조각들이었는데 바닥이 다른 걸로 마감을 해놨네? 애들이 워낙에 뛰어노는 것도 좋아하고. 운동장. 그래서 제가 가장 놀랐던 건 한국은 대부분 인조잔디였는데 여긴 이게 다 자연잔디라는 거. 오늘 날씨도 드디어 좋아가지고. 아, 오늘 원래 이메일을 드리고 왔으면 좋았을 텐데 제가 성함이 기억이 안 나서 못 드리고 왔는데 인터내셔널 쌤이 저한테 진짜 잘해주셨거든요. 영어를 진짜 못하는데도 불구하고 천천히 말해주고 막 일부러 더 쉬운 단어로 알려주시고 되게 케어 많이 해주시고 제가 다쳤을 때도 보건실에 직접 데려다 주시고 그러셨었는데, 근데 오늘 안타깝게도, 안타깝게도 쌤이 아프셔서 못 나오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도 제 이메일을 남겨주신다고 하셨으니까 그걸로 기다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를 기억하실지는 모르겠지만. 저도 학교 다닐 때 인종차별을 당했었거든요. 첫 번째는 매점을 가다가 저한테 물을 뿌려서, 근데 저도 약간 이제 욱했죠, 그때 당시에. 타국에서 혼자 학교 다니는데 가뜩이나 좋은 친구를 만난 건 사실이지만 물론. 그래서 저 똑같이 물을 뿌렸거든요. 근데 그 뒤로 그 친구는 안 그러더라고요. 그리고 한 번은 학교가 완전 뒤집어질 정도로 난리가 났었는데 어떤 애가 제 손등에다가 케이케이케이를 적은 거예요. 그때 당시에 K 쓰는 방식이 되게 특이했었고 그래서 애가 그냥 내가 K를 신기해 하니까 계속 써주는 건가 보다 했는데 그 K를 세 개를 적으면 알고 보니까 백인 우월주의인 걸 그땐 몰랐어요. 너무 어렵기도 했고. 그래서 저는 그냥 모르는 상태로 있는데 갑자기 쌤들 막 다 난리 나고 보건실 데려가가지고 거의 피나기 직전까지 닦아내고 매직으로 그려가지고 이제 안 닦였거든요. 그래도 어느 정도 닦이긴 했지만 그리고 나서 이제 저는 다시 교실로 돌려보내고 인종차별 흔한 일인 게 아직도 너무 마음이 아프죠. 안 그랬으면 좋겠는데. 학교 다 둘러봤고 이제 혼자 엄마 아빠 기다릴 겸 카페로 갈 겁니다. 제 기억이 맞다면 이 길로 항상 등교하고 하교했던 걸로 기억을 해요. 아까 말씀드렸던 그 놀이터 바닥이 원래 이런 걸로 되어 있었어요. 이런 나무 조각인데 폭신폭신한 나무 조각? 저희 집 근처에 있던 놀이터도 약간 이런 바닥이었던 걸로 기억을 해요. Can I please have an iced Americano? Do you have iced Americano? Yeah.
Yeah, I can do that for you. Tap here?
Yeah.
Lovely. Four fifty.
Oh, cash. Sorry.
You're all good. There you go.
Thank you.
And I'll bring it over for you.
Thank you.
친구들 갖고 다녀야지.
오늘은 garlic 난이냐 plain 난 주냐 물어보더라. 어제 garlic 난이 없었나 봐.
응. 그래서 plain 난 받아온 거야?
근데 오늘도 그냥 plain 난 받았어.
응.
어떤 친구들만 갖고 와.
매콤해.
나는 버터 치킨을 선호했고 매운 걸 잘 못 먹었으니까 오빠는 이걸 선호해.
버터치킨 약간 느끼한 맛이 없지 않아 있더라고.
응.
맘만 더 사올 수 있게.
난 더 사올까?
난 더 사와? garlic 난 사와? 그냥 난 사와?
어떻게 할까?
니들 먹고 싶은 거 먹어.
Garlic 먹어볼까? Garlic 먹어볼래? 나 plain 난 엄마 좀 찍어줄게.
우리 좀 두껍다.
Garlic이 생각보다 향이 많이 안 나네.
가운데 쪽에 몰려있어.
그래? 응.
딱 세레나가 있을 때 십육 년도부터 같아, 지금.
우리 펜스 싹 다 쳐놨어.
얘는 펜스에서 들어가지도 못했지 뭐.
난 입구는 열려있거든. 나도 약간 의심받을까봐 냅다 가가지고 내 이름 먼저 말하고 <laughs> 어디서 왔고 이천구 년에 여기 학교 다녔었다 이렇게 먼저 얘기해.
테이크 버스라 그러나?
응?
어, 더블 테이크 버스.
그 아저씨 오늘 사라졌어.
저거, 저거 원래 옛날 시티 버스.
응.
여기 버스 정류장이야?
어.
억지로 아프잖아. 그러니까 그걸 내가 요만큼 가 그래. 그게 안 갖고 와지는 거야. 지가 담당해야 되는 거야. 그럼 결국은 내가 그거를 알고 이상해요. 조금해요. 그래가지고 그 이 사람이 작년에 처음으로 나보고.
그러니까 여기는 십오 분이 여기 fish 종류도 되게 다양하네.
놓은 게
응. 못 먹겠다.
백불 이상 리뷰가.
저녁 식사고.
어. 커피 한 잔이 이삼십 불이야?
사람가 있는 피쉬앤칩스보다 좋다.
더 많아.
응.
갓, 갓해서 그래.
다, 안 나와서 그래.
아, 얼굴 터갔다. 눈을 뜰 수가 없어.
저거 안 발라.
그러니까 언니가 왜 여기서 계속 먹을 거냐 물어봤냐면 아시안 마켓이 일곱 시까지밖에 안 해.
근데 컵라면을 산다 했는데 카운트다운 이런 데는 너무 한정적이고 어제 먹었던 그 라면밖에 없으니까.
응. 아우 깜짝이야.
얘가 더 이쁘네.
아니 피시 너무 뜨거운데? 진짜 맛있다 생선.
이 칩스가 너무 먹고 싶었어. 이 칩스가 너무 맛있어 여기가.
음, 서울한 거보다 훨씬 맛있어요.
음.
아 어렸을 때는 왜 피시를 안 먹었을까? 나 생선 조개만 안 좋아해.
야, 근데 생선이 어디 갔어? 이게 나야?
두 개 샀으니까.
응.
아빠 먹었어 입에.
나는 너 기억 안 나지?
맞아.
시축에 있는 카운트다운 맞은편에 있는 공원 있잖아. 거기서 자기가 키우는 개 막 이렇게 꾸미고 막 그러는 대회가 있었어.
아 그래?
응.
그래서 내가 너랑 너를 데리고 갔어. 근데 집에 가자고.
여기 나질 않아.
누가? 현범이가?
둘 다.
왜?
현범이 이제 개가 무서워서 그런 것도 있고, 너도.
나 개 무서워해.
어.
맞아. 지금은 괜찮지만 내가 아직도 싫어하는 개가 시추야.
나도.
응.
우리 동네 살았던 개 때문에.
응.
<laughs> 그때 아직도 생각하면 웃겨. <laughs> 길에서 엉엉
<laughs> 나 버리고 가- 도망간 거?
진짜.
울면서 언니 한 번 쫓아간 적 있고 나 한 번 쫓아간 적 있고 걔가 그래가지고 걸어가는데 왜 우냐고 했더니 그 개가 언니 쫓아왔어요 이러고.
응? 야.
그 걔가 쫓아와서 네가 교회 쪽으로 뛰었고 내가 집 쪽으로 뛰었어.
그래.
그날 엄- 울고 있는데 엄마한테 혼났어.
범하면
왜?
너 버리고 왔다고? <laughs> 너 왜 울어? 그래서 아 걔가 쫓아왔다고. 그러니까 너 동생을 그 몰라. 그러니까 야, 네 동생을 데리고 와야지. 이러고.
혼날만 하지.
아니지. 언니가 그거 챙길 겨를이 어딨어. 그때 언니도 애기였는데.
엄마 그리고 그 걔가 날 쫓아왔어.
내가 그걸 어떻게 해.
수진이가 개를 유인한 거네.
동생 도망가라고?
음.
너 혀는 어떻게 말하고 있어, 애들이?
주름만 좀.
희용.
어?
<laughs> 아니, 진짜로.
누가 희용?
넌 희용이라 했어?
난 그레이엄 선생님 보면서,
응. 어,
희용범이랬어?
응,
응?
희용, 삐용.
응,
예.
야,
<laughs> 범도 말을 못해.
응.
아까 엄마,
왜?
희용병.
어, 희용, 삐용.
<laughs> 병은 뭐야?
그게 뭐야?
여보.
내 이름.
누가?
야,
외국 애들. 근데 세계대회 나가라 불러요.
희용범.
그래서 세계대회 나가면 내 이름 불러도 몰라 나는.
아, 왜 이래?
그 미얀마 애들 저거 도와주는 데 가면은
야, 절로 가. 얘 너무 무섭게 생겼어. 얘, 얘는 왜 거북목이야, 혼자?
걔네도 핸드폰 아니야?
이러고 있잖아.
<laughs>
이렇게 하잖아.
수연인가 보다.
여기 주차장이 없어.
<laughs> 진짜 해봐봐. 그것도 능력이다, 야.
여기도 주차장이야.
어디?
맞춰볼게요, 그래.
사진 찍어줄게. 거기 서 있어봐.
쟤 뭐 시켰지? 불닭?
까르보 불닭.
냄새, 냄새 좋지.